살아가면서 누구나 한 번쯤 이렇게 말합니다. 아, 너무 스트레스 받아. 회사에서의 압박, 인간관계에서의 갈등, 미래에 대한 불안, 그 모든 것들이 우리를 짓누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똑같은 상황을 두고도 어떤 사람은 크게 흔들리고 또 어떤 사람은 오히려 담담히 넘어갑니다. 왜 그럴까요? 불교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이 모든 것을 앞서 이끌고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 이는 법구경의 첫 구절입니다. 외부 사건이 스트레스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을 받아들이는 마음의 습관, 마음의 업이 우리의 감정을 결정한다는 뜻입니다. 외부의 자극이 곧 스트레스를 만드는 것은 아닙니다. 같은 말을 들어도 어떤 이는 깊이 상처받고 어떤 이는 대수롭지 않게 흘려보냅니다. 이 차이는 바로 그 사람 마음속에 쌓여온 업의 무게에서 비롯됩니다. 우리가 오늘 느끼는 분노, 불안, 좌절은 단순히 지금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과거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쌓여 마음의 흔적을 남겼고 그 흔적이 현재 상황을 만났을 때 반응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를 두고 업은 그대를 따르리라, 그림자가 몸을 따르듯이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스트레스의 뿌리는 외부가 아니라 내 마음에 있습니다. 내가 가진 집착, 성냄, 어리석음이 사건을 해석하는 방식이 되고 그 해석이 곧 스트레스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만약 마음이 청정하다면 어떠한 상황도 크게 흔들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혼탁하다면 작은 일도 큰 괴로움이 됩니다. 이 점에서 불교의 가르침은 명확합니다. 우리가 바꿀 수 없는 세상 탓을 하기보다 내 마음의 습관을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나는 이런 상황에서 화가 치밀어 오를까? 왜 같은 일을 겪으면서도 이토록 불안할까? 그 질문을 내면으로 돌릴 때 비로소 업의 힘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희망이 생깁니다. 업이 단순히 숙명처럼 굳어있는 것이 아니라 순간순간 새롭게 짓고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내가 지은 선한 생각 하나, 자비로운 말 한마디, 깊은 호흡과 함께 일어난 자각은 곧 내일의 새로운 업이 되어 나를 이끕니다. 그러므로 스트레스는 피해야 할 적이 아니라 내 마음의 습관을 비추어주는 거울입니다. 그 거울 앞에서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과거처럼 분노와 불안을 키울 것인지, 아니면 지혜와 자비로 새로운 길을 열 것인지, 바로 이 순간의 선택이 곧 업을 바꾸고 내일의 감정을 바꾸는 씨앗이 됩니다. 업이란 무엇일까요? 부처님께서는 업을 단순히 행동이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업은 우리의 생각, 말, 행동이 남긴 마음의 흔적입니다. 늘 화를 잘 내는 사람은 작은 자극에도 금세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 속에는 수없이 쌓인 분노의 업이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늘 자비를 닦은 사람은 험한 상황에서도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선한 업이 바탕을 이루고 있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겪는 스트레스 역시 외부의 사건 그 자체가 아니라 과거에 우리가 쌓아온 업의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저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한다고 말합니다. 저 상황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불교는 조금 다르게 봅니다. 스트레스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해석하고 반응하는 방식에서 생겨난다. 같은 말을 들어도 어떤 이는 마음이 무너지고 또 다른 이는 웃어넘깁니다. 뿌리는 상황이 아니라 그 상황을 바라보는 나의 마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적은 불꽃도 건초에 닿으면 큰 불이 된다. 우리 마음에 쌓인 번뇌와 습관이 바로 그 건초입니다. 조그마한 일이 일어나도 그 업의 불씨가 타올라 큰 스트레스로 번지는 것이지요. 그렇기에 우리는 마음의 작은 불씨를 조심스럽게 다루어야 합니다. 사소한 화, 작은 집착, 미묘한 불만과 같은 감정들을 방치하면 그 마음속 작은 불씨는 점점 커져 나중에는 제어하기 어려운 큰 번뇌로 이어집니다. 마치 산속 건초 하나가 바람을 타고 순식간에 거대한 산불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스트레스가 삶을 압도하는 순간 대부분은 이미 오래전부터 쌓인 마음 습관과 과거 업이 폭발하는 결과입니다. 그러므로 작은 마음의 습관부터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하루 쌓이는 생각, 말, 행동이 우리 내면의 번뇌를 강화하거나 약화시키는 근본 원인이 됩니다. 작은 친절과 자비, 단정한 마음가짐, 호흡을 관찰하며 마음을 다스리는 습관은 마음속 건초에 물을 끼얹는 것과 같습니다. 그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어떠한 외부 자극도 큰 불길로 번지지 않고 마음을 지키는 방패가 되어줍니다. 또한 스트레스가 찾아올 때 그것을 외부 사건 탓으로 돌리는 대신 내 마음속 불씨가 타올랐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간단한 자각만으로도 번뇌의 불길은 절반 이상 약해집니다. 자신을 비난하거나 억누르지 않고 그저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마음의 불씨를 조절하는 첫걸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작은 불꽃이 큰 불을 만든다는 비유를 통해 우리에게 마음 관찰과 선한 습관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과거의 습관과 집착, 반복된 분노와 미움은 마치 건초처럼 쌓여 있어 작은 자극에도 폭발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청정히 하고 자비와 관찰을 꾸준히 실천하면 그 건초는 더 이상 위험하지 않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마음을 사소한 것부터 관리하는 습관입니다. 작은 불씨를 조심하고 번뇌를 관찰하며 선한 마음을 쌓는다면 작은 스트레스도 큰 고통으로 번지지 않고 오히려 삶의 성찰과 성장의 기회로 바뀝니다. 마음속 불씨를 다스리는 지혜가 쌓일수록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평온을 유지하며 어떤 자극에도 마음이 자유롭고 넉넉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스트레스 없는 세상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스트레스에 반응하는 나의 마음을 바꾸는 것은 가능합니다. 첫째, 계, 곧 바른 생활입니다. 남을 해치지 않고 욕심에 끌리지 않고 청정한 삶을 지향하면 자연히 불필요한 갈등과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계란 단순히 도덕적 규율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마음을 괴롭히는 씨앗을 미리 차단하는 지혜로운 길입니다. 사소한 거짓말 하나, 무심코 내뱉은 험한 말 한마디가 나중에는 커다란 갈등과 스트레스로 돌아옵니다. 그러나 계를 지키며 살아간다면 그런 씨앗이 애초에 뿌려지지 않으니 마음은 점차 편안해지고 인간관계 또한 부드러워집니다. 만약 우리가 늘 남을 속이려는 습관을 갖고 있다면 그 순간마다 마음은 불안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혹시 들키면 어쩌지라는 두려움이 끊임없이 따라오지요. 이것이 바로 스스로 만드는 스트레스입니다. 그러나 정직하게 살고자 마음을 세우면 그 두려움은 애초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계는 이렇게 우리를 불필요한 긴장에서 해방시켜줍니다. 또한 욕심을 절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끝없는 욕망을 따라가다 보면 더 많은 것을 가지지 못한다는 결핍감이 생깁니다. 그 결핍감이 바로 현대인의 큰 스트레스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계를 지키며 욕망을 조절하면 적은 것에도 만족하는 마음이 생기고 그 만족은 곧 평온으로 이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적게 원하는 이는 고통이 적고 많이 원하는 이는 괴로움이 많다. 이 말씀은 계를 지키는 삶이 단순한 규제가 아니라 마음을 자유롭게 하는 길임을 보여줍니다. 더 나아가 계는 나 혼자만의 평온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타인에게도 안정을 줍니다. 내가 함부로 해치지 않는다는 믿음, 내가 욕심으로 타인을 이용하지 않는다는 신뢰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안정시킵니다. 관계가 편안하면 마음은 불필요한 긴장을 내려놓고 그 자리에 신뢰와 따뜻함이 자리 잡게 됩니다. 이처럼 계는 우리를 억압하기 위한 규율이 아니라 스트레스의 근본을 줄여주는 지혜로운 방편입니다. 작은 말과 행동을 삼가는 것에서부터 마음은 한결 가벼워지고 맑아집니다. 그것이 바로 스트레스에 휘둘리지 않고 자유로이 살아가는 첫걸음입니다. 둘째, 정, 곧 마음을 고요히 하는 수행입니다. 호흡을 관찰하거나 명상을 통해 마음을 가라앉히면 삶의 자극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정은 단순히 눈을 감고 앉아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흩어진 마음을 한 곳에 모으고 끝없이 떠도는 생각의 파도를 가라앉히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느끼는 순간을 잘 들여다보면 실제 사건보다도 그 사건을 붙잡고 반복해서 생각하는 마음이 더 큰 고통을 만듭니다. 정은 그 고리를 끊어주는 힘입니다. 호흡을 관찰할 때 들이쉬고 내쉬는 단순한 과정에 마음을 두면 잡념이 차츰 줄어듭니다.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이 잠시 사라지고 지금 이 순간에 머물 수 있습니다. 그 순간 마음은 쉴 자리를 찾게 되고 외부의 자극이 와도 크게 요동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자, 그는 행복을 안다. 정은 바로 그 흔들림 없는 마음을 기르는 수행입니다. 또한 정은 단순한 평온을 넘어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합니다. 분노가 일어나도 내 안에서 분노가 일어나는구나 하고 지켜보면 그 불길은 금세 사그라듭니다. 마음을 고요히 하는 습관은 스트레스를 더 이상 나를 집어삼키는 괴물이 아니라 순간적으로 일어났다 사라지는 현상으로 보게 만듭니다. 현대 사회는 끊임없는 정보와 자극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정이 필요합니다. 매일 짧게라도 호흡을 살피며 앉아있는 시간, 그것이 쌓이면 마음의 근육이 단단해져 삶의 풍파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결국 정은 우리를 스트레스에서 해방시키는 내적 안정의 기초입니다. 마음이 고요할 때 우리는 더 선명하게 사물을 보고 더 지혜롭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정은 단순히 평온을 주는 것이 아니라 스트레스를 지혜로 바꾸는 힘을 길러줍니다. 셋째, 해 곧 지혜입니다. 모든 것이 무상하다는 가르침을 이해하면 이 또한 지나간다는 안목을 얻게 됩니다. 그 순간 스트레스는 더 이상 나를 파괴하는 괴물이 되지 못합니다. 해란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세상을 꿰뚫어보는 바른 눈이며 사건과 감정의 이면을 비추는 등불입니다. 우리가 스트레스에 짓눌리는 이유는 대부분 그것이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눈으로 보면 모든 것은 생겨나고 사라지는 인연의 흐름일 뿐입니다. 오늘의 분노도 오늘의 불안도 잠시 머물다 사라지는 파도와 같습니다. 그 파도를 영원한 폭풍으로 오해할 때 우리는 더 깊은 고통 속에 빠져듭니다. 하지만 지혜로 바라보면 그것은 단지 일어났다가 사라지는 현상일 뿐 나를 영원히 속박하지 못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하고 인연 따라 멸한다. 이 가르침을 이해할 때 스트레스는 더 이상 삶을 무너뜨리는 괴물이 아니라 무상과 무아를 깨닫게 해주는 스승이 됩니다. 또한 해는 고통 속에서도 의미를 발견하게 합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는가를 탓하기보다 이 일을 통해 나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하고 묻는 태도, 그것이 바로 지혜의 눈입니다. 그 순간 괴로움은 단순한 무게가 아니라 성장의 밑거름으로 바뀝니다. 지혜는 집착을 내려놓게 합니다. 내 뜻대로 되어야 한다는 집착이 클수록 삶은 수없이 많은 스트레스로 가득 찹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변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면 집착이 풀리고 풀린 자리에는 자유와 평온이 찾아옵니다. 결국 해는 스트레스를 없애는 마법이 아니라 스트레스를 새로운 시선으로 보게 하는 힘입니다. 괴로움의 본질을 이해하고 그 안에 담긴 무상무아의 진리를 꿰뚫어 볼 때 우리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습니다. 지혜는 마음의 마지막 버팀목이 되어 삶의 고통조차 해탈의 길로 이끄는 문이 됩니다. 여기서 몇 가지 작은 방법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하나, 스트레스가 밀려올 때 이 감정은 내 마음의 업이 드러난 것이다 하고 바라보기. 그 순간 외부 탓을 멈추고 마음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라보는 태도는 단순히 마음을 달래는 심리적 기법이 아닙니다. 그것은 업의 법칙을 이해하고 지금의 감정조차 원인과 조건에 따라 생겨난 결과임을 통찰하는 수행입니다. 분노가 일어날 때 우리는 흔히 그 분노를 나 자신으로 동일시합니다. 나는 화났다라고 생각하지요. 그러나 불교적 관점에서 보면 그것은 내가 아니라 단지 과거의 습관과 인연이 모여 일어난 현상일 뿐입니다. 이 감정은 내 업이 드러난 것이다라고 보는 순간 그 감정에서 한 걸음 물러설 수 있습니다. 그 한 걸음의 거리가 중요합니다. 거리를 두는 순간 감정은 더 이상 나를 삼키지 못합니다. 마치 하늘을 스치는 구름처럼 잠시 머물다 사라질 것임을 알게 되지요. 그때 우리는 감정에 휘말리지 않고 오히려 감정을 관찰하는 주체로 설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곧 마음을 자유롭게 하는 첫걸음입니다. 화가 난다고 해서 반드시 화를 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불안이 밀려온다고 해서 반드시 불안에 잠겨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그것이 업의 과보임을 알아차리고 지켜보기만 해도 그 힘은 절반 이상 약해집니다. 더 나아가 이러한 태도는 반복될수록 새로운 업을 만듭니다. 감정에 끌려가지 않고 바라보는 습관이 쌓이면 다음에 스트레스가 올 때 훨씬 더 쉽게 다스릴 수 있게 됩니다. 이는 곧 업의 사슬을 끊고 새로운 자유의 길을 열어가는 과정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제어하는 이는 고통에서 벗어나고 마음을 제어하지 못하는 이는 고통의 종이 된다. 업을 탓하지 않고 외부를 원망하지 않고 그저 내 마음을 관찰하는 것, 그 단순한 실천이 바로 자유로 가는 길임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따라서 스트레스가 찾아올 때마다 그것을 업의 그림자로 보고 지켜보십시오. 그 순간순간이 쌓여 마침내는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는 넓고 깊은 바다 같은 마음을 길러줄 것입니다. 둘, 깊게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을 의식하기. 호흡은 언제나 현재에 머물러 있습니다. 호흡에 집중하면 과거의 기억이나 미래의 걱정이 잠시 멈추지요. 호흡을 의식하는 일은 단순한 것 같지만 그 안에는 깊은 지혜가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늘 호흡하고 있지만 정작 의식적으로 호흡을 바라보는 경우는 드뭅니다. 그러나 숨이 들고 나는 순간순간에 주의를 기울이면 마음은 자연스럽게 현재로 돌아오게 됩니다. 나는 지금 살아있다는 사실, 그 단순하면서도 소중한 진실을 느끼게 되지요. 불교에서는 호흡을 지켜보는 수행을 안반수식이라 부릅니다. 이는 부처님께서도 자주 권하신 수행법으로 들숨과 날숨을 관찰하는 과정에서 마음은 서서히 고요를 되찾고 번뇌는 차츰 힘을 잃게 됩니다. 화가 치밀어 오를 때, 불안이 가슴을 조일 때 그저 한두 번 깊게 호흡을 의식하는 것만으로도 상황은 달라집니다. 외부 사건은 그대로일지라도 그것을 바라보는 마음의 파도는 잦아들게 됩니다. 마치 거친 바람이 부는 바다도 시간이 지나면 잔잔해지듯 우리의 마음도 호흡을 따라가면 고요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억지로 호흡을 조절하려 하지 않고 그저 있는 그대로 지켜보는 것입니다. 숨이 길면 긴 대로, 짧으면 짧은 대로 고르게 흐르는 대로 바라보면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나와 호흡이 둘이 아님을 깨닫게 되고 몸과 마음이 하나 되어 지금 여기에 존재한다는 충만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호흡에 집중하는 순간 우리는 과거의 기억에서 벗어나고 미래의 불안으로부터도 자유로워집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오직 호흡이 일어나는 지금만이 실재합니다. 그 사실을 깨닫는 순간 스트레스는 마음을 움켜쥘 힘을 잃고 우리는 삶을 훨씬 가볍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혹시 괴로움이 밀려올 때마다 잠시 눈을 감고 호흡을 의식해 보십시오. 그러면 짧은 시간 안에 마음의 풍경이 달라지는 것을 직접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호흡이 아니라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지혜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셋, 작은 선행을 실천하기. 누군가에게 따뜻한 미소를 짓거나 자비로운 말을 건네는 것. 그 순간 새로운 선업이 쌓이고 그 업은 미래의 스트레스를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작은 선행은 그 자체로 마음을 밝게 하고 평온하게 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따뜻한 미소를 짓거나 친절한 말을 건네는 순간 마음속에 긍정의 에너지가 생깁니다. 그 에너지는 단순한 기분 전환이 아니라 업이 새롭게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과거의 습관과 생각에 의해 만들어진 스트레스가 있다면 그 새로운 선행이 그 업을 덮고 변화시키는 힘이 됩니다. 선행을 실천하면 마음이 밖으로 향하게 됩니다. 자신의 걱정과 불안을 잠시 내려놓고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을 내면으로 흐르게 할 때 마음은 자연스럽게 고요해지고 균형을 되찾습니다. 한 사람의 작은 친절이 주변으로 퍼져나가듯 그 마음의 변화는 자신에게 돌아오는 평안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선행은 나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도 바꾸어 줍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존재구나라는 작은 깨달음이 자존감을 높이고 마음의 안정감을 줍니다. 그때 스트레스가 몰려와도 마음 한편에는 이미 평온이 자리 잡고 있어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공덕도 모이면 큰 바다와 같다. 작은 친절과 배려가 모이면 마음속 번뇌와 고통을 덮고 삶의 무게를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우리가 오늘 지은 작은 선행 하나가 내일의 마음의 평화를 키우는 씨앗이 되는 셈입니다. 게다가 선행은 단순히 결과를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진심으로 베풀 때 그 마음이 순수할수록 업의 힘은 더 강하게 작용합니다. 타인에게 따뜻함을 전하는 순간 우리는 그 자체로 삶의 의미를 느끼고 스트레스를 단순히 견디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성숙과 평온으로 바꾸어 갑니다. 결국 작은 선행은 우리의 마음과 삶을 변화시키는 가장 실질적이고 즉각적인 방법입니다. 오늘 내가 짓는 작은 친절이 내일의 마음을 가볍게 만들고 스트레스에 휘둘리지 않는 삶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스트레스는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삶의 일부입니다. 하지만 불교의 눈으로 본다면 스트레스조차도 내 마음이 지은 업의 그림자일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청정하면 그 어디든 낙원이 된다. 이 말씀은 단순한 이상론이 아닙니다. 마음의 상태가 현실을 만드는 근본이라는 뜻입니다. 스트레스와 고통은 외부에서 강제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만들어낸 그림자입니다. 마음이 어지럽고 혼탁하면 작은 자극에도 큰 고통이 일어나고 불안과 분노가 쉬이 번집니다. 반대로 마음이 청정하고 단단하다면 같은 자극에도 흔들림 없이 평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청정한 마음은 단순히 깨끗한 생각이나 감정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과거의 집착, 분노, 미움, 무지와 같은 번뇌의 씨앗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은 외부 상황과 무관하게 스스로 안정을 만들어내고 삶 속 스트레스를 통찰과 배움으로 바꾸는 힘을 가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권하셨습니다. 스스로를 돌아보고 순간순간의 마음을 점검하며 청정한 마음을 쌓아가라고. 오늘 내가 짓는 말과 행동, 내가 선택하는 생각과 반응이 곧 업을 만들고 그 업이 내일의 감정을 결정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스트레스가 찾아왔을 때 그것을 외부 탓으로 돌리거나 피하려 하기보다는 내 마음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 감정은 내 마음이 만든 그림자구나라고 바라볼 때 우리는 그 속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청정한 마음은 스트레스와 맞서 싸우는 무기가 아니라 그 자체로 이미 자유로운 상태이며 외부 상황과 무관하게 나를 지켜주는 낙원이 됩니다. 또한 마음이 청정해지면 작은 선행과 자비, 배려가 자연스레 흘러나옵니다. 그 선한 마음이 주변에 영향을 미치고 나 자신에게도 평온을 가져다 주어 스트레스의 반복적 발생을 막습니다. 결국 스트레스는 피할 수 없는 삶의 일부이지만 청정한 마음으로 바라보면 그것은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니라 내 성숙과 지혜를 위한 스승이 됩니다. 우리가 매 순간 마음을 살피고 청정한 마음을 일으키며 선한 업을 쌓는다면 그 어떤 외부 상황도 나를 흔들지 못합니다. 스트레스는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나를 성장시키는 도구가 되고 마음이 청정할 때 나는 어디서든 나만의 낙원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내가 짓는 마음의 업이 내일의 스트레스를 바꿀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순간순간 자비롭고 지혜로운 마음을 일으켜야 합니다. 그리하면 스트레스가 찾아와도 그것은 나를 괴롭히는 적이 아니라 나를 성장으로 이끄는 스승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순간순간 일으키는 마음의 선택이 곧 내 마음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작은 친절, 따뜻한 말, 자비로운 행동, 그리고 분노와 집착을 내려놓는 마음가짐, 이 모든 것이 마음속 업으로 쌓이고 그 업이 내일의 평온과 스트레스의 강도를 좌우합니다. 스트레스가 찾아올 때마다 이를 외부의 탓으로 돌리지 않고 내 마음이 만든 그림자임을 깨닫는다면 그 고통은 더 이상 나를 짓누르지 못합니다. 마음을 청정히 하고 고요히 관찰하며 지혜롭게 대응하는 습관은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는 내적 힘을 줍니다. 작은 선행과 마음 챙김이 쌓이면 어떤 어려움도 우리를 성장으로 이끄는 스승이 됩니다. 스트레스는 피할 수 없는 삶의 일부이지만 그 속에서 우리는 자유와 평온, 그리고 지혜를 배울 수 있습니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결국 오늘 내가 지은 마음의 업이 내일의 나를 만들고 스트레스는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닌 스승이 됩니다. 그 마음을 잃지 않고 꾸준히 지켜가는 것이야말로 삶을 지혜롭고 평화롭게 살아가는 길임을 부처님께서는 가르쳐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